화려한 조명이 쏟아지는 클럽 한가운데에서 명진은 오늘 밤 자신의 운명을 결정지을 독한 술 한 잔을 들이켰습니다.
오빠.
거울 속 자신의 평범한 외모를 보며 그는 결심했습니다. 오늘 일낸다 하고 말이다. 명진은 멀리서 환하게 웃고 있는 여성들의 테이블을 발견하고 본능적으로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그는 떨리는 마음을 숨긴 채 평소 알고 지내던 웨이터를 붙잡고 간절하게 부탁했습니다. 저 테이블이 아니라면 차라리 집으로 돌아가겠다며 자신의 자존심마저 내던진 절박한 승부수를 띄운 것입니다. 드디어 합석의 순간이 왔고 명진은 앞쪽 여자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능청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평소엔 조용한 성격이지만 진정한 인연을 마주하니 가슴이 벅차 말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는 그의 멘트에 차갑던 테이블 분위기는 순식간에 유쾌한 웃음바다로 변했습니다. 성공 확률 30%도 안 되는 무리수였지만 명진의 진심 섞인 위트는 그녀들의 마음을 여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1대1로 바로 옆에 앉아 서로를 응시하면서 아래 위로 후추기 시작했다. 상대편 여자도 남자가 고팠는지 서로의 눈이 불똥이 튀기면서 자연스러운 스킨십이 이어졌습니다. 남들의 눈은 신경 쓰지 않고 오로지 상대방의 몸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로가 서로의 바지 속으로 손을 넣으려고 하는 순간 웨이터가 그 순간 와서 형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하는 것이었다. 아우 쪽팔려. 우리는 정신이 번뜩 나서 서로가 일어나서 각자 다른 화장실로 갔다. 웨이터는 꼭 이럴 때.
오빠, 나갈 거지?